동아샘입니다. 이제 어떤 책을 읽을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신경이 쓰여요. 그럼 이것 때문에 이거 전체가 다 이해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이런 단어가 있더라도 쭉쭉 나머지 흐름들을 읽어 나가긴 해야 돼요. 그죠? 근데 그렇다고 이런 게 쌓이면 나중에 공부를 정확하게 못하니까 언젠가 또 나오는데 또 모르고 또 모를 수는 없으니까 한 번쯤은 이제 단어 해결하고 나가야 되고 이번 달 안에 최대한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다음 달에는 뭐라고요? 자습서하고 평가 문제집에 있는 거 더 많이 하고 학교 정해지면 됐어요?
네.
개혁입니다. 10개. 혁명 알아요? 혁명?
네.
혁명. 혁명하는데 이 안건 대안입니다. 안건 뭐라고요?
안건.
안건 대안, 안건 대안. 회의할 때 안건 있습니다. 이렇게 하죠.
네.
대신하는 안건이 있습니다. 안건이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10개. 열어서 혁명, 변형, 급격한 변형이 되는 게 혁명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자, 개혁을 왜 하냐? 열어서 지금 너무 답답하게 이렇게 고인물로 썩어 있다 그죠? 고인물 요새 말로 썩어 있으니까 이거 열어서 좀 바꿔요. 혁신적으로. 혁신, 새롭게 만든다. 혁명에서. 그죠?
네.
네, 혁명안이 뭐야? 열어서 혁명시키는 안건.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종이에다 쓰겠죠. 혁명할 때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쓰는 게 혁명안이에요. 자청하면 스스로 자기가 청하다, 요청하다, 내가 하겠습니다. 자청. 됐어요?
네.
조정을 지금의 정부, 옛날의 정부 이건 지금은 정부라고 그러고 정부, 행정부, 정부. 그 조정에 누가 있어요?
왕.
아침부터 열고 정치하는데 왕하고 신하들 있죠.
네.
지금 정부에는 누가 있어요?
대통령.
대통령과 장관들 있습니다.
네.
유랑하는 유랑자, 방랑자 들어봤어요? 방랑자? 방랑자, 유랑자. 떠도는 사람이 유랑하고 방랑하는 거예요.
음,
흐를 유자. 흘러서 떠돌고 하는 사람, 집 없이 떠도는 사람 유랑자, 방랑자. 노숙자는 한 군데서 자잖아. 근데 이 사람은 계속 흘러다녀. 유랑하고 방랑하고. 지배계층도 있고 이 밑에 지배당하는 사람은 피지배계층이라고 하죠. 피지배층. 보통 지배계층은 옛날에는 양반이었죠.
네.
옛날에는 뭐가 있죠? 지배계층이 양반. 피지배계층은 상민, 천인. 그죠?
네.
그럼 지배계층 지금은 뭐라고요? 부르주아지, 부자.
아, 부자.
피지배계층은 프롤레타리아, 피나게 일하는 사람.
음,
부자, 피나게 일하는 사람. <laughs> 이건 사용자, 노동자, 지배계층. 지금 지배계층 재벌. 그 다음에 피지배계층은 회사원,
회사원.
모르겠다. 근데 계급은 아니지만 이렇게 비지배, 피지배 나눌 때는 계급 이론이라고 그러고, 지금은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 이렇게 나누지만 어쨌든 계급처럼 어느 정도. 그래서 이게 계급은 없고 요새는 무슨 흙수저, 지배계층, 뭐 다이아몬드 수저, 금수저, 여기 막 흙수저, 뭐. 이해되세요?
네.
수저 계급론 뭐 이런 게 뜨고 그러는 거예요. 국고는 나라의 창고입니다. 나라의 금고입니다. 금고. 나라의 금고. 국고에는 그러니까 뭐라고요? 나라의 재산. 나라의 재산이, 국가의 재산이 얼마나 되냐? 그럼 국고가 얼마나 튼튼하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나라의 금고에 뭐가 있어요? 재산, 돈. 됐어요?
네. 곡식은 다른 데 있어요? 나라의 곡식?
국고? 그 곡식은 곡식 창고. 곡식도 돈일 수 있으니까 그럼 옛날도 그 돈으로 써서 국고라고 쳤죠.
음,
지금 국고는 어디에? 한국은행.
음,
옛날에는 따로 호조에서 이렇게 나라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호조. 됐어요? 지포니까 호조. 맹물? 물인데 맹탕 아무것도 없고 물만 있는 게 맹물인데.
음,
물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게 맹물. 됐어요?
네.
자, 관군은 뭐냐? 군대, 군대, 군대인데 이거는 뭐라고? 관청 소속된 군대. 관청에 소속된. 그래서 정부군인을 관군이라 그래. 정부군이. 그럼 관군 말고 뭐라고요? 의병대도 있을 테고 의용군도 있을 테고, 그죠?
네.
그 다음 또 뭐 있죠? 응? 의병도 있어. 그 의병. 의병도 군대일 수도 있잖아. 그지?
네.
관군은 뭐라고? 관청에 있는 군대. 정부군, 관군. 봉기는 어? 일어날 기, 일어날 기. 이게 부화처럼 예를 들어서 어떤 반란이야 이런 걸 시작하는 걸 봉기한다고 시작한다. 봉기합시다 이렇게 모여서. 됐어요?
네.
자, 보통 뭐라 기상한다고 그러지. 기상. 일어나 기상할 때 일어날 기.
아,
일어날 기. 수도도. 수도도? 수도는 이렇게 물 흐르게 하는 이걸 수도도인가?
여기.
수도도, 수도도, 아, 수도는 건 뭐냐면 서울도 별 수 없었어요. 이렇게 힘들어요.
아,
이렇게 수도도가 아니라 수도는 뭐라고?
서울.
머리도시야. 그래서 서울, 중앙, 서울. 나는 수도도로 해서 이 물이 가는 이 이렇게 길에서 물 여기 흐르고 이렇게 다리처럼 만드는 수도도 이건 줄 알았네.
음,
외국에 가면 있거든. 도적이 도둑이에요. 도둑. 도적, 도둑. 도둑의 적. 도둑들 적. 도둑이면서 도둑이면서 적.
또 문가는 뭐예요? 문가?
문가.
김가, 문가 이런 거예요? 김가, 박가, 문가.
아, 이거 문가가 아니고 그 민가 같아요. 민가.
민가. 민가는 그냥 민가는 국민들이 사는 집을 민가라고 그래요.
음,
민가. 백성들, 백성민 집가. 백성들이 사는 집 민가에서는 사가에서는 이렇게 개인 집 사가. 그러면 민가 하면 관청들이 사는 관가. 관청들이 사는 집 관가. 뭐 이런 것도 있고. 호족. 호족이 지방귀족이에요. 지방귀족. 귀족. 지방에 있는 귀족, 호족들. 그죠?
네.
호족. 호족 세력 이렇게 됐을 때. 됐어요?
네.
지방에 있는 귀족들, 짱들, 그 호족이라 그래요. 지방 귀족. 자, 이게 사상은 생각사, 생각상이에요. 사상, 사색. 사색은 생각사, 생각색. 사상은 어떤 생각의 이론, 공산주의 사상, 민주주의 사상 이런 것처럼 이론을 겸한 거고, 사색은 깊이 생각한다는 거고, 사고는 생각하면서 고민한다는 거야. 생각, 사고. 이게 사상, 사색, 사고 이거 다 뭐라고요? 생각. 됐어요?
네.
자, 뭐 있을까요? 또 종파인은 이렇게 오교구산 해가지고 오교구산도 있고 오교구산. 그러니까 교회 가보면 장로교, 감리교, 교회의 파벌 있죠.
네.
이게 종파인이야.
음,
종교의 파벌 사람, 파벌 있는 사람, 종파인. 같은 종파. 보통은 예를 들어서 선종과 교종이 유명하죠. 선종, 교종, 불교도. 교종은 교리 중심으로 해요. 경전 교리 연구 중심으로. 이해되세요?
네.
선종은 참선 중심으로 해요. 참선. 그 다음에 참선한 다음에 교리 연구하고, 이 사람들 교리 연구한 다음에 참선하고 이렇게. 교종 선종. 됐어요?
네.
경전은 이렇게 종교에서 불경, 성경, 코란 이런 얘기 해줬죠?
네.
이게 경전이에요. 그럼 경전은 뭐냐? 이제 높은 수준의 이론이 담겨진 책을 경전이라고 하지. 됐어요?
네.
자, 풍수지리서는 풍은 바람풍이에요. 바람풍. 수는 물, 지는 땅.
물수. 땅시.
이거에 이치가 있는 학설이 풍수지리서예요.
그러니까 물은, 바람은 어디서 바라오는 게 좋고, 이게 뭐라고요? 바람은 뒤에서 오니까 막아줘야 되고. 됐어요?
네.
그래서 배산이에요. 배산. 등지고. 이쪽이 남쪽으로, 남향집으로 하고. 물은 이 앞에 지나가야 되고, 땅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좋고. 그러면 여기다 집 지으면 최고야. 이게 풍수지리.
음,
뭐라고요? 배산임수. 산은 등지고 배는 등질 빼요. 산은 등지고 임수, 물은 끼고 배산임수에 남향집이 좋다. 이런 게 풍수지리. 사상, 뭐라고요? 사상, 이론, 이론, 사상, 어떤 이론, 어떤 공산주의, 공산주의 사상 이런 거, 주의, 이념, 이념 생각, 공산주의 이념, 공산주의, 공산주의 이론, 공산주의 사상, 민주주의 사상, 민주주의 이론, 민주주의, 예? 민주주의 이념. 됐어요?
네.
전리품은 전쟁에서 이익을 받은 품, 물건. 물건. 전리품 뭐야? 전쟁에서 얻은 물건이, 얻은, 이득 받은 물건이 전리품이에요. 됐어요?
네.
신임은 믿고 맡긴다는 거야. 신임한다. 믿고 맡긴다. 자, 관리를 임명하자. 어?
네.
믿고 임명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귀화는 변화했어요. A국에서 B국으로 돌아와서 B국 사람이 된 거야. 그럼 귀화하다 그래요. 됐어요?
네.
민심은 백성의 마음. 이게 민심은 어디를 알 수 있어? 여론이라고 이런 걸 보고 여론. 백성들의 마음. 여론이 어때요? 이렇게 백성들의 민심이 어때요? 이렇게. 이제 민심은 천심이래도 하늘의 마음이다. 민심은 천심이다. 민심은 하늘의 마음이다. 됐어요?
네.
만행. 행동인데 늦을만 나쁜 행동을 만행이라는 거예요. 규탄할 만한 한 나쁜 행동. 정변은 정치 변혁을 정변이라고 해요. 정치적으로 변화, 변혁이 일어나는 거야. 정변. 왕이 바뀐다거나 제도가 확 바뀐다거나. 됐어요?
네.
정권은 정치 권력이 교체, 바뀌는 거예요. 대통령이 바뀐다거나 왕이 바뀌는 거나 아니면 정변이 일어나거나 이렇게. 됐어요?
네.
강성함은 강력하고 융성함. 강력하고 융성함. 융성하는 게 발전됐다는 거죠?
네.
흥망성쇠할 때 성. 잠시. 그죠? 잠깐의 시간, 잠시간. 잠깐의 시간.
네.
됐어요?
네.
네, 여기까지.